김재섭 의원이 한 발언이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의자를 뒤로 젖히는 것이 요금을 지불했기 때문에 그 의자를 마음대로 사용할 권리가 있고 뒷좌석 승객이 무릎이 눌렸다면 그건 바로 안타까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그가 그 자리에 앉아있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고속버스 티켓을 요금을 지불하는 순간부터 운송계약법상 승객은 고속버스 회사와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사실적 계약관계라고 합니다. 즉 A 지점부터 B 지점까지 나를 운송해달라고 하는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일반 좌석이냐 우등 좌석이냐 이런 것들은 옵션인 것입니다. 요금을 지불하는 순간부터 그 좌석을 이용할 권리를 가지지만 그 권리는 한정적입니다. 고속버스 안에는 다른 사람들이 타고 있고 만약에 뒷좌석에 승객이 있다면 그 승객도 역시 고속버스와 계약을 체결한 계약의 당사자이기 때문에 그 사람도 쾌적하고 안전하게 A 지점부터 B 지점까지 이동할 권리를 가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뒷자리의 승객의 계약권과 충돌하기 때문에 이때는 계약 이행의 당사자인 고속버스 회사나 운전자가 여기에 개입해서 조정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헌법입니다. 고속버스에서 의자를 뒤로 젖힐 권리가 개인의 자유권에 해당한다고 하더라도요, 타인의 인격권, 신체적 자유라든지 그리고 쾌적하게 이동할 권리, 이러한 것들과 부딪히게 되면요, 이것도 역시 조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회적 질서 유지 측면입니다. 헌법 제37조 2항에서도 국민의 모든 자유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그리고 공공복리를 위해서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만약에 제도적으로 마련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 계약의 당사자인 버스 업체에서 그 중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권리는 당연히 보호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운송계약상으로도 그리고 헌법적으로도 그리고 사회적 질서 측면에서도 타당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 법들이 사실 완전하지 않잖아요. 기술도 발전하고 있고 사회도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대와 사회의 발전에 따라서 법은 계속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게 균형점을 계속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균형과 조화를 찾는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 바로 국회의원인 것이죠. 근데 김재섭 국회의원은 자신의 본분 자체를 망각하고 정말 생각 없이 내뱉는 것이죠. 그래서 김재섭 의원이 국회의원 자격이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재섭 국회의원, 이제 좀 이해하셨나요?